잘 안 맞네. 됐다. 오늘은 명제 문제 하나 풀어볼까? 두 집합 PQ가 아래쪽 그림과 같을 때 not P이면 not Q이다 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는, 다시 not P이면 not Q이다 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는 뭐냐? A, B, C, D. 지금 뭘 찾으라는 건지 알겠나? 대답할 수 있다면 명제를 제대로 공부한 거겠지만, 만약 대답을 못한다면 다시 배워야 될 거야. 명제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는 뭘 찾으라는 거고, 이게 반례를 찾으라는 거지. 반례. 그지? 반례. 모든 동물은 눈이 두 개이다. 거짓말이지, 그지? 왜 그러냐면 동물은 맞지만 눈은 두 개가 아닌 게 적어도 한 마리는 있을 테니까 거짓이라고 하는 거지. 어떤 게 있을까? 몰라? 내가 아는 건 몇 개 있는데. 지렁이, 걔는 눈이 없어. 아예 없어. 땅속에서만 살다 보니까 눈 쓸 일이 없어서 퇴화돼 버렸거든. 잠자리. 잠자리 같은 경우에는 눈이 몇만 개래. 뭐 세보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모든 동물은 눈이 두 개이다. 그 말은 거짓이야. 그리고 지렁이라든가 잠자리는 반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명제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는 어디에 있는 걸까? 잘 봐. Not P이면 not Q이다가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 반례는 잘 들어. Not P는 되지만 not Q는 안 되는 게 반례야. 다시 not P는 되지만 not Q는 안 되는 게 반례라고. 간단히 표현을 하면 not P에서 not Q를 뺀 곳에 있는 거야.
Not P면 P의 여집합, not Q면 Q의 여집합. 그거 차집합 한 부분. 차집합 법칙 아나? P의 여, 차집합을 Q집합으로 고치고 Q의 여에 다시 여집합. 그럼 결국 뭐가 되냐? P여의 교, Q가 돼서 Q, 교, P여니까 뭐가 되냐면 Q, 차, P가 되는 거야. 내가 설명을 너무 어렵게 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not P는 되지만 not Q는 안 되는 거. 그냥 색칠을 해서 구할 걸 그랬나? 뭐 어쨌든 Q에서 P를 차집합한 부분 뭐냐? Q에서 P를 차집합한 부분, 이 부분인 거 알겠나? 그래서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는 D가 되는 거야. D. 10년쯤 지나서 이 영상을 다시 보는 나는 어떤 생각을 할까? 어떤 TV 프로그램 제목이 웃기더라. 개는 훌륭하대. 어떤 사람 머릿속에서 나온 말인지 개가 훌륭하대. 아마 수학을 모르는 어떤 사람 머릿속에서 나온 말일 거야 아마. 훌륭해봤자 미적분은 고사하고 이런 명제에서 반례조차 찾는 그런 개는 없겠지, 그지? 오늘은 그만하고 다음에 또 보자.